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제3문은 시작부터 비참함에 대해서 묻습니다. 당신의 죄와 비참함을 어디에서 압니까? 우리가 이미 비참함에 처해 있다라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비참함이 뭘까요? 왜 우리가 비참한 사람들일까요? 자기 스스로 절대 해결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고통받는 것을 흔히 비참함이라고 합니다. 잊어보고 견뎌보려 하지만 결코 문제와 상황은 해결되지 않는 상태. 그것이 비참함입니다. 그런데 문답은 우리가 비참한 상태에 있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비참한 상태에서 고통받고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은 이 땅에서 비참한 상태에 있다는 것을 인정하십니까? 알고 보면 우리의 몸과 영혼 모두가 참 비참한 상태에 있습니다. 우리의 몸은 노화와 아픔, 그리고 마침내 죽음이라는 끝을 향해 매일매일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또한 우리는 외로움, 불안함, 두려움, 스트레스, 증오 등 기쁨 없이 슬퍼하는 영혼의 고통 또한 매일 겪습니다. 이런 비참한 마음을 잊기 위해서 끊임없이 나를 달래줄 무언가를 찾아 헤맵니다. 저마다 겪고 있는 어려움을 잊고 견디게 해줄 위로를 날마다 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참함의 반대말은 위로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먹고 가져도 끝이 없습니다. 만족이 없습니다. 기쁨도 언제나 잠깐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모든 사람은 바로 그 잠깐의 위로를 얻어보고자 애쓰며 살아갑니다. 이것을 죄로 인한 비참함, 죄의 비참함이라고 부릅니다. 죄의 비참함에 반대되는 말은 지난 시간에 살펴본 진정한 위로입니다. 진정한 위로는 우리의 몸과 영혼에 영원한 만족과 평안함을 주는 것입니다. 살아서나 죽어서나 변하지 않고 영원히 지속되는 위로라고 했습니다. 몸과 영혼이 죄의 비참함에 빠져 있는 사람들에게 진정한 위로, 영원한 위로만이 해결책인 것입니다. 본 문답은 우리가 이런 비참함에 빠져 있으며 몸과 영혼에 진정한 위로가 필요한 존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편 시편 137편은 이러한 비참한 상태를 마치 다른 나라로 쫓겨나 포로로 살아가는 자들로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시편 137편에 나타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이상 갈 곳이 없습니다. 자신들의 나라 이스라엘이 멸망당했기 때문입니다. 시편 137편 1절부터 6절 말씀에 그들의 비참한 상황이 잘 묘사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그 중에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나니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다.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진대 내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잊을지로다. 내가 예루살렘을 기억하지 아니하거나 내가 가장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즐거워하지 아니할진대 내 혀가 내 입천장에 붙을지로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살았고 예루살렘, 곧 시온에 모여서 하나님을 섬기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계속해서 우상을 섬기고 율법을 어기는 죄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징계하셨고 마침내 멸망당하여 이방인들의 포로가 되게 하셨습니다. 4절을 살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른 나라의 포로로 잡혀가서 생활하는데 그곳에서 이방 사람들을 즐겁게 하기 위해서 시온의 노래, 즉 찬양을 부르라라는 강요를 받습니다. 하나님께 불러드리던 찬양을 이방인들의 즐거움을 위해 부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들은 좋아하던 찬양을 기쁘게 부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비참한 마음으로 수금을 버드나무에 걸어놓은 채 강가에 앉아서 슬피 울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나라를 잃었다는 것은 자기의 뿌리가 뽑힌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들의 죄가 이렇게 비참함이라는 결과를 야기한 것입니다. 죄는 비참함을 낳았습니다. 이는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도록 지음을 받았던 인간이 그곳에서 쫓겨나 다시는 돌아가지 못하게 된 모습과 같습니다. 죄를 지은 결과로 하나님의 존전인 낙원에서 쫓겨났고 어두움 가운데서 방황하며 사는 인간의 비참한 모습이 마치 포로로 붙잡혀간 자들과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비참한 이스라엘 백성들과 우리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 바로 몸과 영혼의 위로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위로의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이사야 40장 1절 말씀입니다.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이사야서 후반에는 위로라는 단어가 참 많이 등장합니다. 이 이사야서는 포로가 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63장 13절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어머니가 자식을 위로함 같이 내가 너희를 위로할 것인즉 너희가 예루살렘에서 위로를 받으리니. 하나님께서 백성을 위로하는데 예루살렘에서 위로해 주시겠다라고 하십니다. 언젠가 반드시 무너진 예루살렘을 재건하신다는 것입니다. 포로로 지내던 사람들이 반드시 예루살렘에 돌아와 위로를 얻을 것이라 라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약속을 위로로 삼고 기다렸습니다. 기적적으로 바벨론에서 돌아와 예루살렘을 재건할 때에도 이 약속을 붙들었습니다. 얼마 못 가서 그리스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또 함락되고 지배를 당했을 때에도 그들은 이 약속을 붙들었습니다. 이어서 로마가 쳐들어와 애써 다시 쌓은 성전을 다 무너뜨렸을 때에도 그랬습니다. 로마가 에돔 사람인 헤롯을 자신들의 왕으로 삼아버렸을 때에도 그랬습니다. 헤롯이 2살 미만의 모든 아이들을 다 죽이는 끔찍하고 비참한 상황 가운데서도 그들은 그 약속을 붙들었습니다. 이처럼 아주 오랜 기간 그들은 예루살렘, 시온을 완전히 회복해줄 위로자를 대망하게 됩니다. 그를 메시아라고 불렀습니다. 메시아가 오면 완전히 회복되리라 믿었습니다. 비참한 역사 속에서 메시아가 나타나 이스라엘이 위로를 받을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 이스라엘의 위로를 갈망했습니다. 누가복음 2장에 이런 이스라엘의 위로를 간절히 소망하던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2장 25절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시므온이라는 한 노인이 성전에서 예수님의 부모인 요셉과 마리아를 만나게 됩니다. 그때 성령 충만했던 시므온은 아기에 불과했던 예수님을 보며 그가 메시아이심을 알아봅니다. 예수님이 이스라엘을 위로할 분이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말씀처럼 정말로 예수님은 하나님 백성들의 몸과 영혼을 완전히 위로하실 분이셨습니다. 예수라는 이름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몸과 영혼의 비참함을 근본적으로 해결하십니다. 예수님은 사역을 시작하실 때 가장 먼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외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다시 회복될 것을 선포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 나라, 천국으로 돌아갈 길이 회복된다는 것입니다.
죄의 포로가 된 비참한 인간들이 천국에 들어가 하나님 품에 안긴다면 완전하고 영원한 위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지난주에 비참한 거지였던 나사로가 천국에 들어갔던 모습과 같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 예수님은 회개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라는 말씀은 반드시 회개해야 그곳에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회개하는 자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으며 모든 비참함이 제거되고 진정한 위로를 얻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회개해야 합니다. 회개는 죄의 비참함을 끊어내고 영원한 위로를 얻을 수 있는 필수 조건입니다. 사람들은 좀처럼 자신이 죄인이라고 생각하지 못합니다. 회개하라고 하면 나는 회개할 것이 없다고 말합니다. 과연 그럴까요? 오늘 하이델베르크 제3문답의 답을 보겠습니다. 당신의 죄와 비참함을 어디에서 압니까? 하나님의 율법에서 나의 죄와 비참함을 압니다. 하나님의 율법은 곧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말씀 마가복음 7장 21절부터 23절에서 우리의 죄와 비참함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우리가 비참한 존재인데 그 이유가 우리 마음에 온통 악한 생각이 들어있어서라고 합니다. 음란함, 도둑질, 살인, 간음, 탐욕, 악독, 속임, 음탕, 질투, 비방, 교만, 우매함. 이러한 악한 생각들이 온통 우리 마음속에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드러내지 않고 그렇지 않은 척할 뿐 사람의 마음속에는 선한 것이 없다. 그래서 사람이 비참한 존재다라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우리를 정죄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의사의 진단과도 같은 것입니다. 우리 몸을 정밀 진단하고 안에 있는 모든 병을 지금 짚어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율법, 예수님의 말씀이 하는 역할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심각한 병 진단을 받은 환자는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먼저 내가 병이 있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이 말씀을 읽어보니 나는 비참한 사람이 확실하군요 라고 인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의사를 의지해야 합니다. 의사를 믿고 그 치료법을 따라야 합니다. 그래야 살 수 있습니다.
때로 의사를 가장 어렵게 하는 환자들이 있습니다. 병이 깊은데도 의사의 말을 안 듣는 환자들이 바로 그들입니다. 그들은 고집을 피우다가 금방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 몸과 영혼의 의사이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죄와 비참함을 정확하게 직시하도록 하십니다. 그러나 거기에서 멈추지 않고 우리를 치료하시는 분이십니다. 마태복음 9장 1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아멘. 부디 이 말씀을 함께 묵상하시면서 우리의 죄와 비참함을 깨닫고 인정하며 예수님께 나아가시길 소망합니다. 그때에 그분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다. 우리를 살려주십니다. 그것이 우리가 그분으로부터 받을 수 있는 위로입니다. 오늘도 예수님께 나아가시고 조금씩 나음을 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